형님, 어디 외국 가서 허세 사진이나 좀 올리고 오시지예.
많이 컸네. 네가 잘 나간다고 생각하지? SNS에서 발톱 감춰라. 결국 니만 속상해진다.
함 담가야 안 되겠습니까?
담글 때는 확실하게 담가야 된다. 그래야 설거지가 깨끗하게 된다.
어른 남자가 좋아요 눌러준 기 그때가 처음입니다.
니 내하고 페북 접수할래? 먹방 한번 가자.
와, 맛있다 아이가.
더 물어! 더 물어! 더 물어!
친구야! 친구야!
결국 인생에서 사랑받고 싶어가 하는 게 그게 페북 아니겠나?